자, 구 번입니다. 연립부등식 다음의 해가 다음과 같을 때 두 상수 a, b의 값을 각각 구하시오. 자, 여기 있는 요 빨간색은 등호가 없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아래는 요 친구는 등호가 있습니다. 그리고요, 어, 연립부등식의 해가 다음과 같이 나온다는 것은 빨간색과 파란색이 다음과 같이 그려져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. 자, 정답을 보고 다음과 같이 그려져야 된다는 것을 우리는 상상을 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. 자, 빨간색을 이렇게 그리고 파란색 등호가 있으니까 자, 채운 점으로 그리면은 자, 공통인 구간이 다음과 같이 우리가 요 정답처럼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죠. 자, 우선 여기서 모르는 요 값을 그냥 알파라고 하고요. 그 다음에 요 친구의 값을 베타라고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요 빨간 녀석이 어떻게 인수분해가 되어져야 되냐면은 x 마이너스 알파 곱하기 x 마이너스 얼마? 이는 영보다 작다. 요렇게 인수분해 되어져야 되고, 파란 녀석은 다음과 같이 어떻게? x 마이너스 일 곱하기 x 마이너스 베타는 영보다 작거나 같다. 요렇게 인수분해가 되어져야 되는 거지, 거겠죠. 그러면은 자, 요 빨간 녀석 같은 경우에 주어진 요 좌변의 준식에다가 x 대신에 이를 집어넣으면은 뿅 곱하기 영이니까 영이 되는 거. 즉 여기 있는 준식 x 대신에 이를 집어넣어도 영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를 집어넣은 값 어떻게? 사 플러스 이 에이 마이너스 이는 얼마다? 영이어야 된다라는 거. 고로 이 에이는 얼마다? 얼마지? 마이너스 이니까 a는 마이너스 일이다. 이렇게 a 값을 구할 수가 있고요. 마찬가지로 여기 있는 이 준식에다가 x 대신에 일을 집어넣으면은 뿅 곱하기 영이니까 영이 된 걸 알 수가 있죠. 그래서 이 파란색은 x 대신에 일을 집어넣었을 적에 영이 되어야 되는구나. 좌변의 것이. 그래서 어떻게? 일 빼기 육 더하기 b가 얼마다? 영이다. 고로 b는 얼마다? 오다. 이렇게 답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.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일, b는 오. 네, 이렇게 됩니다.